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홍박사입니다. 한 주 잘 보내셨습니까? 이제 날씨가 풀어지고 있는데 다들 건강관리 잘 하시고요. 오늘도 현대인의 필수 아이템, 운동할 때 꼭 필요한 아이템 하나 준비했습니다. 어이쿠야, 보이십니까? 지금 보고 계신 친구가 필립스 TAH7508 무선 블루투스 헤드셋입니다. 오늘 이 친구를 여러분들과 함께 언박싱부터 특징, 작동까지 한번 쫙 달리겠습니다. 필립스는 133년의 역사를 가진 가전계 명품 브랜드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합니다. 거기다 이 친구는 가심비 저격하는 제품으로 한국소비자원에서 발표한 가성비 우수 제품이라고 합니다. 택배 포장 상태도 very good. 필립스 헤드셋 본체, 와, 디자인도 깔끔하고 색상도 이쁩니다. 색상은 홈페이지에서 선택도 가능합니다. C타입 충전 케이블 그리고 스테레오 케이블이 같이 동봉되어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사용 설명서, 사용하기 전에 꼭 읽어보세요. 오른쪽 하단 부분에 전원 버튼, 볼륨, 그리고 active 노이즈 캔슬링 버튼이 있었고 3.5mm 유선 연결, 그리고 C타입 연결 포트, 마이크가 있었습니다. 이 친구는 한번 완충하면 최대 60시간까지 사용이 가능하고 급할 때 15분만 충전해도 3시간까지 사용이 가능합니다. 헤드 조절이 양쪽으로 다 되기 때문에 저처럼 머리가 큰 큰바위 얼굴분들도 걱정 없이 착용이 다 됩니다. 이쁘죠? 휴대 시 양쪽 부분이 접히기 때문에 어디에 보관하든지 편리하다고 생각합니다. 헤드셋 오른쪽 왼쪽 부분이 표시가 되어 있기 때문에 거꾸로 잘 일은 없습니다. 그리고 이어패드 부분이 탈부착이 됩니다. 그래서 간단한 세척, 교체가 너무 편리합니다. 오, 좋다. 추가적으로 겉면은 패브릭, 안쪽은 메모리폼 소재로 되어 있어 가지고 저처럼 머리가 크고 안경을 쓰더라도 헤드셋을 착용하는데 전혀 불편함은 없었습니다. 필립스 블루투스 헤드셋 무게를 한번 확인해 보았습니다. 271g. 와, 정말 가벼운데 이 정도 무게면 장시간 착용해도 전혀 불편함은 발생하지 않습니다. 지금부터 블루투스 헤드셋과 스마트폰을 한번 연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랫부분에 전원 버튼을 길게 꾹 누르시면 자동으로 페어링 작업이 시작됩니다. 스마트폰 앱스토어에서 필립스 헤드폰 검색하시고 다운받으시면 매뉴얼대로 그대로 따라하시면 누구나 쉽게 연결할 수가 있습니다. 혹시나 연결이 안된다면 사용설명서 확인해 주세요. 메뉴에 보니까 active 노이즈 캔슬링 3단계 조절이 가능했고 주변 소리 듣기, 여러가지 부가 기능들이 다양하게 있었습니다. 제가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틱토커 진진경님 노래를 한번 들어보았습니다. 이 친구는 강력한 노이즈 cancelling을 위한 하이브리드 active 노이즈 캔슬링 기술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최대 43dB 소음을 줄이는 기술이 적용되어 주변 소음을 차단, 음악에만 집중이 가능합니다.
또한 Hi-Res 오디오 듀얼 인증을 받아서 3.5mm 유선 연결은 물론 C타입 유선 연결 시에도 Hi-Res 음질을 경험할 수가 있습니다. Very good! 홈페이지를 확인해 보니까 신기한 기능이 있더라고요. 손으로 오른쪽 헤드셋을 딱 대는 순간 갑자기 오른쪽 음악이 확 줄더라고요. 그래서 옆에 있는 대화 소리가 선명하게 들립니다. 와, 신기했습니다. 이제 필립스 무선 블루투스 헤드셋을 착용하고 야외에 나가서 성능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미 동락공원에 우리 직장 동료였던 심프로님하고 같이 나왔습니다. 와, 바람이 겁나 부는데 이 바람이 불어도 음악은 잘 들립니다. 액티브 노이즈 cancelling은 역시 최강이었습니다. 걷는데 음악을 들으니까 운동 효과가 더 올라가는 것 같습니다. 뒤쪽에 낙동강 보이십니까? 와, 낙동강을 바라보면서 좋은 음악을 들으니까 최고입니다, 최고. 심프로가 필립스 블루투스 헤드셋을 착용하고 테스트를 하고 있습니다. 와, 스피커 음향이 너무 좋다고 표현해 주는데 약간 시골스러운 느낌, 저만 느끼는 건가요? 제가 헤드셋 오른쪽에 손을 막아보러 가니까 깜짝 놀라더라고요. 갑자기 음악이 차단되면서 외부 소리가 너무 잘 들린다고 합니다. 신기하다고 합니다.
여러분, 오늘 필립스 무선 헤드셋을 언박싱부터 특징, 작동까지 해봤는데, 와, 이렇게 바람 소리가 많이 나도 음악은 기똥차게 들립니다. 혹시나 가성비 좋고 이왕이면 성능까지 좋은 무선 헤드셋 찾으신다면 제가 자신있게 추천드립니다. 그러면 다음에 더 합리적인 상품이 있다면 우리 소비자분들에게 소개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쉽다. 여러분, 다음에 또 만나요. 제발.